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경상북도 문경에서 청화원이라는 농장의 농부 언니 이소희 선생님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만나게 돼서 정말 정말 반가워요. 자, 지금부터 우리 청화원 농부 선생님과 함께하는 체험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는 퀴즈를 한번 내보려고 해요. 선생님이 지금 친구들에게 보여주는 그림에 어떤 것들이 숨어 있는지 친구들이 한번 이야기해주면 좋겠어요. 자, 그림아 나와라. 짜자잔! 와, 예쁜 공주님 그림이 나왔네요. 자, 우리 친구들 혹시 숨은 그림 찾았나요? 맞아요. 이곳에 보이는 작고 빨간 예쁜 사과가 하나 있었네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여기에 있는 이 공주님은 이름이 혹시 뭔지 알고 있나요? 맞아요. 사과를 아주 아주 사랑하는 백설공주랍니다. 자, 우리 백설공주가 사랑한 문경사과가 있다라고 하는데 우리 같이 문경사과 알아보러 갈까요? 가장 먼저 만나볼 사과는요, 바로 여름에 먹는 사과, 초록 색깔 아오리 그리고 썸머킹입니다. 아오리와 썸머킹은요, 8월 초가 되면 우리 친구들이 맛있는 사과로 맛볼 수 있는데요. 단맛과 상큼한 맛이 아주 맛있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일본에서 건너온 아오리보다 우리나라에서 직접 개발한 썸머킹을 많이 먹는다고 해요. 두 번째 사과는요, 바로바로 홍로라는 사과입니다. 자, 이 홍로라는 사과는요, 8월 말부터 딸 수 있고요. 신맛이 적고 과육이 단단해서 아삭아삭 굉장히 맛있는 사과랍니다. 가장 새빨갛고 예쁜 색을 자랑하는 바로 이 홍옥은요, 10월 초순부터 수확을 할 수 있고요. 신맛이 조금 강하고 향기가 아주 좋아서 요리용으로도 사용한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이 같이 해볼 체험에도 바로 이 홍옥 향이 나는 걸 가지고 체험을 해볼 거예요. 문경사과하면 요즘 가장 유명한 바로 이 친구는 감홍입니다. 감홍 친구는요, 10월 중순부터 수확할 수 있고요. 산미가 적고 당도가 매우 높아서 맛있는 사과의 맛을 느낄 수 있는 문경의 유명한 대표 사과입니다. 그리고 11월 초순부터 겨울, 봄까지 친구들이 먹을 수 있는 저장이 오래되는 사과는 바로 이 부사라는 사과인데요. 이 부사도 과즙이 풍부하고 보관 기간이 길어서 친구들이 자주 접해볼 만한 사과예요.
마지막으로는요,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사과가 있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언뜻 보면 배 같기도 하지만 황금색을 띠는 바로 이 사과의 이름은 시나노 골드입니다. 이 시나노 골드도요, 과즙이 풍부하고 그리고 아삭아삭한 맛 때문에 아주 맛있는 사과랍니다. 혹시 기회가 된다면 이 시나노 골드 사과도 한번 먹어보길 바랄게요. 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체험에 들어가 볼 건데요. 먼저 우리 친구들에게 배달 와 있는 체험 키트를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재료를 모두 확인했다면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아주 향긋한 향기가 나는 청화원 문경 사과 플라워 방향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친구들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요. 혹시라도 위험하거나 도움이 필요하다면 어른들과 같이 함께 체험해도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우리 친구들 드라이 플라워라고 담겨있는 지퍼백을 열어서 드라이 플라워 예쁜 꽃들이 어떻게 말려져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와, 이렇게 장미꽃도 보이고요. 안개꽃도 보이고 그리고 신기한 꽃들이 많이 있네요. 자, 우리 친구들이 이 꽃을 가지고 방향제 안에 넣어줘서 훨씬 더 예쁜 방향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방향제를 만들기 위해서는 뾱뾱이로 싸져 있는 디퓨저 봉투를 열어서 이 속에다가 친구들이 마음껏 디자인할 수 있도록 꽃을 넣어줄 거예요. 혹시라도 집에 이러한 핀셋이 있다면 핀셋을 사용해도 좋고요. 핀셋이 없다면 손으로 그냥 넣어줘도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넣어볼게요. 자, 꽃을 이렇게 넣었다면 이제는 향기가 나는 향기 베이스를 넣어줄 건데요. 우리 이렇게 문경 사과 방향제 베이스라고 보일 거예요. 이 문경 사과 방향제 베이스에 뚜껑을 열어서 조심스럽게 향기를 한번 맡아볼까요? 굉장히 새콤달콤한 향기가 들어있어요. 자, 이 사과 베이스를 우리 친구들이 아까 꾸며놓은 디퓨저 통에다가 부어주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이 디퓨저 베이스를 우리 그 디퓨저 통까지 끝까지 한번 넣어줄게요. 그런데 너무 끝까지 통을 넣게 되면 뚜껑이 닫히지 않을 수 있으니 여기 밑에까지 높이가 높은 입구가 작은 곳 밑에까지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 디퓨저 베이스는요, 향기가 잘 날아갈 수 있도록 하는 알코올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린 친구들이나 하는 친구들은 선생님이나 엄마, 아빠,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활용을 했으면 좋겠고요. 인체 피부에 닿아도 크게 문제가 있지는 않으나 그래도 혹시라도 피부에 닿게 되면 깨끗하게 손을 씻어주세요. 자, 디퓨저를 다 완성했다면 잠시 바닥에 내려놓고요. 우리 디퓨저 향이 잘 날아갈 수 있도록 디퓨저 스틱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친구들, 그 키트 안에 들어있는 이렇게 생긴 나무 막대와 동그란 나무볼이 보일 거예요. 이 나무볼의 뒷면을 보면 구멍이 나 있는데 우리 막대사탕처럼 이렇게 돌려가면서 나무 스틱을 완성해 줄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놓여있는 키트에 보면은 이렇게 말랑말랑한 고무로 되어 있는 뚜껑과 조금 딱딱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뚜껑이 있을 거예요. 혹시 만약에 디퓨저를 다 만들어서 집에 가지고 가야 한다면 꼭 플라스틱 뚜껑을 써주고요. 그리고 집에서 바로 만들어서 집에서 바로 활용할 거라면 말랑말랑한 뚜껑을 사용해주면 돼요. 자, 우리 친구들이 집에 가져가지 않고 집에서 바로 만들었다라고 생각한다면 이렇게 예쁜 반짝반짝이는 뚜껑 위에다가 고무로 된 구멍이 뚫린 뚜껑을 넣어줄 거고요. 다른 곳에 가지고 가거나 선물을 해야 되는 친구들은요, 이렇게 플라스틱 뚜껑, 막혀있는 플라스틱 뚜껑을 활용해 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이번에는 친구한테 선물을 한다고 생각하고 선생님이 막혀있는 뚜껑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막혀있는 뚜껑은요, 이렇게 닫아주면 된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나중에 선물한 친구한테 이 뚜껑 빼서 여기에 있는 고무 뚜껑으로 끼운 다음에 막대 사탕같이 생긴 우주 스틱을 넣어주면 돼 라고 이야기해주면 돼요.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다 할 수 있겠다고 생각하고 먼저 뚜껑을 잘 닫아줄게요. 혹시라도 흐르지 않도록 조심조심 꽉 닫아주고요. 그 다음에 고무 뚜껑을 넣은 다음 짜자잔! 이렇게 사과향이 나는 플라워 방향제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런데 좋은 글씨가 있으면 좀 더 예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이렇게 스티커를 가지고 왔어요. 자, 우리 스티커도 함께 붙여볼까요?
자, 이렇게 드라이 플라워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드라이 플라워에서는 문경사과 향이 아마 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문경사과도 많이 많이 먹고 비타민C 듬뿍 듬뿍 듬뿍한 사과 먹고 건강하고요. 이렇게 예쁜 드라이 플라워 디퓨저도 친구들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농부 언니는 이만 여기서 인사할게요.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하세요. 지금까지 경상북도 문경 농촌융복합 사업장 청화원이었습니다.